할렐루야, 음성영문의 김향옥 사관입니다. 오늘 저와 함께 살펴볼 말씀은 민수기 4장입니다. 본장에서는 그 레위 지파의 가족별로 30세에서 50세까지의 남자만 따로 계수하여 성막 운반 업무를 세밀하게 분할해 줍니다. 또 레위의 세 가족별 성막 업무 분담과 계수를 명하는 그러한 전반부의 내용과 또 가족별 성막 봉사자의 계수 결과를 밝히는 후반부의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먼저 전반부는 고핫 자손은 회막 안에 지성물에 대한 운반 업무를, 또 게르손 자손은 성막 휘장과 또 회막과 덮개 등 외부에 포장 운반하는 그런 임무를, 또 므라리 자손은 장막의 널판들과 띠들과 기둥과 그런 받침들, 그런 외부 포장의 말뚝을 운반하는 업무를 분담받게 됩니다. 후반부는 각 가족별로 봉사 자격자의 그 계수 결과를 기록합니다. 특히 오늘 본문 중에 레위의 둘째 아들인 고핫의 후손이 성물 관리에서 중심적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. 그 가문에서 제사장이 나왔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무엇보다도 그들을 사용하고자 하셨던 전적인 하나님의 뜻입니다. 그리고 고핫 자손에게 중요한 임무를 세세히 일러주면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. 15절에 성물은 만지지 말라, 그들이 죽으리라. 또 20절에 그들은 잠시라도 들어가서 성소를 보지 말라, 그들이 죽으리라. 죽을까 하노라가 아닌 죽으리라. 고핫 자손은 매우 중대한 임무를 맡았고 매우 위험한 임무를 맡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잠시도 긴장의 끈을 놓으면 안 되는 그러한 중대찬 임무이기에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이 같이 들어가서 할 일과 멜 것들을 지휘하도록 하셨습니다. 우리들 역시 예배의 자리로 나아오며 거룩한 예배를 위하여 먼저는 한 주를 돌아보고 회개하며 거룩치 못한 상태로 주님께 나아가는 그 행위가 얼마나 매우 위험한 일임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. 성적으로 영적으로 문란하고 혼탁한 시대를 지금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. 성전과 성막을 복잡한 절차와 규정에 따라 정성껏 살폈던 제사장들처럼 거룩한 성전인 우리들 역시 먼저는 나의 몸을 거룩하게 돌봐야 할 것이고 또한 영적 상태들을 거룩하게 살펴 지켜야 할 것입니다.